하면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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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행성이 수성, 금성, 지구, 화성, 목성, 토성, 천왕성, 해왕성 이 순서대로 이렇게 있는 건데, 여기서 태양이 지금 이 큰 게 태양이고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이 노란색이 수성이고 이 주황색이 금성이고 여기 핑크색이 화성이고 이렇게 보면 색깔을 이렇게 짝지어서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.
샘블러 여기 있다. 가방 들고 올 필요 없는데. 왜 가방 들고 왔어?
네? 이 화, 목, 토, 천, 이 태양 순서대로 이렇게 끼우는 건데,
근데 왜 지구가 초록색이에요?
저, 어, 이거 색깔은 음, 그치.
지구는 푸르니까 초록색이죠.
금성이 뭐예요?
토성은 예쁜 줄무늬가 있으니까
금성이
그 금성이 뭐예요?
지구가 그러면
금성이
근데 그러면 해왕성이 더
선생님, 금성이 뭐예요?
화성.
파란색인데 그건 좀.
금성이 뭐예요, 대체?
어, 금성이 얘인가 보다.
아, 이건 태양계를 딱 이제
응.
맞아.
대표하는 패스를 만드는 거예요.
얘 뭐예요?
아, 테이프!
얘는
테이프
테이프! 이건 이건 알아.
얘는
아니야, 그게 끝에
테이프!
지구.
테이프가 그게 나.
지구.
지구.
이건 나 그럼 여기 붙여주고 나중에 매듭 볼 때
이거,
지구.
풀어줄게.
이거, 응.
화성.
그러니까,
얘가 토성.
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붙여줄게.
그러니까, 응?
음, 됐다.
무슨 파란색? 여기만 좀
응, 그럼 얘가 얘다.
응.
서봐, 너 여기서 오십오 분에
아, 나 이거 산 거 아니야. 나 이거 테이프 이거 자국이야.
생각해요?
나가래.
어제, 어제 발차기 쳤다가 맞아갖고.
나가 나가라고?
아, 뭐 태권도 하세요? 음.
체조하다가 발목 나가지고 지금 발목.
쉽지 않아요.
음, 그러면
아, 음.
진짜.
그 레드 좀
다 했어요? 잘 맞고 있긴 해.
이거 늘어나니까.
선생님, 여기에는 이런 색이 없는데요, 금성.
네? 아, 이거는 그냥 주황, 금, 금성, 아, 이게, 이게 잘못 들어갔는데, 잠시만.
이거 꼭 가위로 잘라줄게요.
이게, 이게 그, 가위 여기 있어요.
선생님!
응?
가위, 아, 가위 아래 여기. 이 노란색이 수성이고, 이게
선생님, 뭐가 금성이고 뭐가 토성이에요?
어, 목성이 더 크니까 목성.
금성.
그다음에 수성.
왜 이걸
아, 다
어떤
응.
빼버렸어요.
아, 이거는 이제 토성이라 사실 이게 다 없어갖고 이제 줄무늬 모양으로 이게 된 거예요.
빼버렸어?
어, 이거 무지개색으로 하나 더 만들고 싶어요?